자, 오늘 이 시간에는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여기서부터 먼저 할게요, 제가. 자, 여기서 먼저 봅시다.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한 문장에 동사가 나오죠. 한 문장에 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에 대한 뭐가 필요하다고 해서 주어가 필요하다겠죠. 그렇죠? 이 동사에 대한 주어가 필요하죠. 그런데 이 동사가 간단히 바뀌어가지고 뭘로? 본문이 단문으로 바뀔 때 to부정사로 바뀐다 그랬죠. 그러면 이 to부정사, 또 동명사, 또 분사, 이것들은 다 어디서 왔다 그랬어요? 동사에서 왔다 그랬죠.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이 to부정사도 마찬가지로 동사는 아닌데 동사 역할을 한다 그랬죠. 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to부정사에 대한 뭐가 필요하다? 주어가 필요하다 그 말이야. 그렇죠? 이렇게 to부정사의 뭐? 행위의 주체, 행위의 주체, 부정사를 행동하는 이 행위의 주체를 뭐라고 합니까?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이걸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자, 안 쓸 때도 있습니다. 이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안 쓸 때도 있는데 어떨 때는 안 쓰냐? 일단 뭐일 때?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와 뭐하고 일반인인 경우가 같아버린 경우. 자, 그러니까 자, 뭔 말이냐? 여기서 It is very important to study English in Korea. 그러죠. 그러면 일단 이 문장에서 to study가 뭐가 되겠어요? 부정사가 되겠죠. To 부정사인데 부정사 행위의 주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부정사 행위의 주체가 없기 때문에 부정사 행위의 주체가 원래 이 문장은 어떤 문장이었어요? To study English. 원래는 이 문장이었잖아요. 원래는. 예? 원래는 이 문장이었는데 여기서 이 to study가 뭐가 됩니까? 주어 부분이죠. 주어죠. 근데 주어인데 너무 기니까 이걸 어째서 뒤로 뺐죠. 이걸 길었기 때문에 뒤로 뺐는데 이 to study의 행위의 주체가 뭐야? 안 나와 있잖아. 안 나와 있단 말은 뭐냐면은 일반인. 이 행위의 주체가 뭐가 된다? 일반인이다 그 말이야. 그런데 이 일반인이 주어일 때 to부정사가 어째? 가주어로 나와가지고 이때 이 it이 가주어로 나오고 진주어로 쓰였을 경우에도 어쩐다? to부정사 행위의 주체가 없잖아. 주체가 없을 때는 뭐라고 한다? 일반인이란다 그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하고 문장의 주어. 자, 보십시오. 의미상의 주어하고 문장의 주어가 뭐하는 경우? 일치하는 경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봐봅시다. be동사의 주체가 누구야? 존이잖아, 존. be동사의 주체가 존이고, 자, 여기서 어쩐다? 당신을 돕는 주체는 또 누구야? 존이다, 이야기예요, 존. 그러죠? 예. 그러니까 be동사의 주어도 문장의 주어도 존이 되고, 그 다음에 당신을 돕는 이 to 부정사, to help에 대한 의미상의, 자, 이 주체도 뭐가 된다? 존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하고 문장의 주어하고 일치하는 경우는 따로 쓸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자, 여기서도 봅시다. 여기서도 보면은, 자, 이건 어떤 경우야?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죠. 목적어가 아니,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죠. 문장의 5형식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하는 건 누구요? 탐이고, 돕는 건 누구요? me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원하는 주체는 탐이 되고, 돕는 주체는 뭐가 돼? me가 되죠. Me. 그래서 이 me는 이 문장에 뭐가 되겠어? 목적어잖아. 목적어니까 이 목적어가 to부정사에 뭐가 된다? 의미상의 주어가 된다. 그 말이야. 자, 따로 의미상의 주어를 따로 쓰지 않는 경우에는 어쩐다? 일반인인 주어, 그 다음에 문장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하고 일치하는 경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그 문장의 목적어하고 같은 경우. 이 경우에는 어쩐다? 의미상의 주어를 따로 쓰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이렇지 않을 경우가 있죠. 이렇지 않을 경우가 이제 어찌 한다고? 의미상의 주어를 써줘야 돼. 근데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일반적으로 뭐가 되냐면은, 자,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일반적으로 뭐가 되냐? 뭘 쓴다고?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쓴다. 이 for 플러스 목적격을 뭐라고 한다? 의미상의 주어라고 한다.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일반적으로 it is natural to get angry 이렇게 놔둬버리면 to get의 의미상의 주어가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럼 일반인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뭐가 돼버려? 일반인이 주어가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일반인이 주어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화를 내는 주체를 밝히고 싶다는 이야기야. 화를 내는 주체를 밝히고 싶을 때, 자, 여기서 뭐라 했습니다? 당신이 화내는 것이 당연하다 그랬으니까 이 to부정사에서 화를 내는 주체가 누구요? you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for you를 쓴다는 이야기예요. for you. 이 for you. 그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떠나는, 이 곧 떠나는 주체를 누구로 밝히고 싶다는 이야기야. 밝히고 싶을 때 뭘 쓴다고? for 플러스 목적격 뭐야? for her를 쓴다 그 말이야. 이 for her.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레이하는 주체가 누구야?
For me, 내가 된다는 이야기지. 내가 되지. 그래서 이 for 플러스 목적격을 뭐라고 한다? 의미상의 주어라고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는 거. 옷을 입는 사람은 누굽니까? 나의 아버지지. 그러니까 뭘 쓴다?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쓴다. 일반적으로 되게 자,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경우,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경우는 자, 이 형태가 방금 보니까 되게 어떤 형태로 나옵니까? 이 비동사 나오고 자, easy, hard, difficult, dangerous, possible, impossible, 그다음에 natural 또는 necessary 이런 것들, 이성적 판단의 형용사, 이성적 판단을 나타내는 뭐 형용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나오면 뭘 쓴다고? 의미상의 주어를 for 플러스 뭐 목적격, for 플러스 목적격을 어디다 쓴다고? to 부정사 바로 앞에다가, to 부정사 바로 앞에다가 easy, hard, difficult, dangerous, possible, impossible, natural, necessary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 되게 뭐야? for 플러스 목적격을 의미상의 주어로 써준다 그 말이야. 그러면 for 플러스 목적격을 안 써주고 다른 걸 써줄 때도 있죠. 자, 이게 이제 뭐야? of 플러스 목적격인데 for 플러스 목적격 대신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경우를 한번 봐봅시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뭘 하나 알아야 되냐면 it's good for you 하고 뭐하고 it's good of you 하고 이 차이점을 한번 알아야 돼요. 자, it's good for you 하고 it's good of you 하고 차이점은 뭡니까? 물론 for하고 of의 차이점이겠지. 예, 물론 for하고 of의 차이점이겠지만 이게 it's good for you 이거는 뭔 말이냐면 그것은 당신에게, 당신을 위해 좋다 그 말이야. 그거는 당신에게 좋다. 근데 이것은 그것은 당신의, of가 뭐뭐 의잖아. 그것은 당신의 뭐야? 좋은 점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대개 이 of를 쓸 때, 대개 이 of를 쓸 때는 뭐야? 사람의 뭐야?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형용사. 다시 합니다. of를 쓸 때는 대개 사람의 뭐 성격이나 태도를 쓸 때 어쩐다? 이 of를 쓴다는 거. 이 두 개의 차이점 알아주십시오. 그래서 아까 지금 이성적 판단의 형용사가 나올 때는 이 for 플러스 목적격을 썼는데 뭐야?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에 관련된 형용사가 나온 거야. 뭘 써? of를 쓴다. 그 말이야. 자, 여기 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stupid, 그 다음에 careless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to believe, 믿는 주체가 누구야? 그다 이야기야. 믿는 주체가 그가 되니까 of him을 쓴다. for him을 쓰는 게 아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take the wrong, take the wrong. 버스를 잘못 탄 주체가 누구야? 그녀다 이야기야. 그녀. 그녀가 될 때 뭘 쓴다? of를 쓴다. 그 말이야. of. 알겠죠? for하고 of의 차이점, for하고 of의 차이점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돼. for하고 of의 차이점을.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봐봅시다. 다시 한번. 오늘 지금 정리 간단히 할 게 뭐냐면 의미상의 주어 이야기를 했는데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뭐라겠습니까? 동사와 마찬가지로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부정사도 어디서 왔다 그랬어? 동사에서 왔다 했잖아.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부정사 행위의 주체가 있어야 한다 했어. 그럼 행위의 주체가 일반인인 경우나 또 문장의 주어와 일치하는 경우나 또는 뭐 문장의 목적어하고 일치하는 경우에는 어쩐다고? 명시를 안 한다 했어. 굳이 어쩐다고? 모두 다 알 수 있는데 명시할 필요도 없고 문장의 주어와 같고 목적어와 같을 때 또 써버리면 이거는 뭘 싫어한다? 반복을 싫어하기 때문에 굳이 써줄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죠. 알겠죠? 그런데 일반인도 아니고 문장의 주어하고도 다르고 목적어하고도 다를 경우에는 어째? 써줘야 돼. 써줘야 되는데 가장 크게 가장 대표적으로 써주는 게 뭐예요? for 플러스 목적격이야. 일반적으로 for 플러스 목적격을 써주는데 주로 어떠한 단어들 나왔을 때 이성적 판단의 형용사가 나왔을 때는 뭘 쓴다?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고 이런 식으로 뭐야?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뭐 형용사가 나왔을 때는 뭘 쓴다? of를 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it for to 용법하고 이거를 it for to라고 하고 또 it of to라고 하는데 유일하게 여기서 한 문장에 주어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때 이 it을 보고 뭐라고 한다? 가주어라고 하죠. 가주어. 이때 이 it을 가주어라고 이 for나 of 이하를 이걸 뭐라 그래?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러죠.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이 to 이하, to 이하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진주어라고 그러죠. 진주어. 유일하게 한 문장의 주어 부분이 세 파트가 나오는 게 it for to하고 it of to가 된다. 그 말이야. 알겠죠? 다시 한번 말하는데 it for to하고 it of to가 나오게 된 배경은 to부정사가 원래 문장 맨 앞에 주어로 나왔는데 그 문장이 너무 기니까 이걸 어째서 뒤로 빼버리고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된 거야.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됐을 때는 일반인이 되게 주어인 경우가 많죠. 그런데 To 부정사 행위의 주체를 반드시 밝히고자 한다는 이야기야. 밝히고자 한다 했을 때 일반적으로는 뭘 쓴다 했어요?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고 또 이성적 판단의 형용사가 나오면 되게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고 사람이 뭐야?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낼 때는 뭘 쓴다? of 플러스 목적격을 쓴다 그 말이죠. 자, 여기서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